사진 찍어라. 못 찍었다.
가지마.
철저서?
이 아침에 뭐 보러 가죠?
어벤져스 보러 갑니다. 해시 브라운 세 개랑요. 아이스 커피 하나 주세요. 네.
스포 안 당했나?
음.
난 엄마한테 당했는데.
음, 정말 유명하지. 처음 매장인데.
<laughs> 매장까지? 어제 어벤져스 복습하고 잤다. 그 십오 분짜리 영상에 다 어.
보기 전에 봐야 되는.
그럼 다 아는 내용이더라 그거는.
<laughs> 많이 봤으니까.
<laughs>
바로 수고했다. 나와 함께. 이제 그린토피아.
응? 아직 안 먹었지.
We all embarked on a 미세먼지 걱정 이제 에이나인으로 해결하세요.
엔드게임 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
십일 년 동안 했대, 그 시리즈를.
음, 재밌더라.
마지막 다 왔나요?
그, 그 등장씬이
아, 어마어마했죠.
아, 아.
십일 년을 이제 보내줄 준비가 되셨나요?
아, 그렇죠. 근데 그쪽은 잘 모르시지 않나.
아, 아니에요. 오늘 공부 많이 했단 말이야. 날씨가 좋구만.
카메라가 있지만 아날로그 감성이라는 핑계로 사진기를 사버렸지.
안 샀거든요.
꺼내 꺼내줘.
개봉 박두.
그래 왜 니네 가만히 있어.
뭐야, 이 단? 이 단이야?
뭐야 뭐야.
어, 종이컵까지 있어.
꺄! 뭐야?
여자다.
와,
나 여자다 여자.
오.
유튜버.
왜, 왜, 왜 그래? 어디 아픈 거 아니야?
이거는 진한이 거.
어?
아니 근데 더 나오네 더 나오네.
어, 야, 맞네. 이것만 먹어도 되겠네.
뭐야 뭐야? 근데 왜, 왜 그래?
그니까.
따라따라따. 이 과일인가요? 아, 아, 어, 과...
아니야. 아, 뭐야?
와.
과일 아니에요.
따라라라라라. 오! 뭐야? 왜 그래?
진짜 대박인데?
새우튀김도 튀겼어?
우와, 야, 미키마우스.
뭐 언제 했대? 언제 했어?
오. 야, 공부 지리도 하기 싫은갑다.
그니까. 아, 엄마가 해줬다고.
아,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뭐야?
아, 근데 유튜버 진짜 먹고 싶었는데.
얼굴, 얼굴 모양이었어.
어, 어머.
어, 이거는 뭐였지? 진한이었나?
아, 우와.
<laughs> 이거는 수지.
다행히 남자친구가 생기면 되네.
음, 음.
맞네. 네가 대신 맞아.
아. 오늘은 우리 놀아요.
같이
응.
음.
쌍추도 있네.
아, 그럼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엄마 그냥 받는 먹는 거 아닌 것 같던데.
데코레이션 같은데? 이거 좀 스며 먹은 거 아니지?
어, 야구장 쉬어도 된다. 괜찮다. 응, 응, 응.
맛있어.
오늘 또, 오늘 또.
어디? 진짜?
놀랬나 봐.
미친 여자.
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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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오, 나 뭐 하는 건데?
가위바위보. 순서 아니, 아니, 그냥 가위바위보 한 거야.
아, 두 명 나눠.
이번 순서 정한대.
아, 나
가위.
아니,
이겼잖아.
이제 순서 정.
아기 시작. 어, 물질.
순서 정한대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, 그니까 헷갈려가지고 또.
막 이렇게 했다가 <laughs> 결국 이렇게 하고 있었다. 박진환만 아니면 된다. 아, 진짜 나 박진환 너무
제발.
아, 내가 왜?
무서워. 악덕이다 얘가. 진짜.
음, 십일 하나.
난가? 난가?
네, 네. 팔 하나.
아니 올린, 예. 아니 올린.
오, 사.
진환이.
패스.
저도요.
응?
짜라짜라짜.
그 둘, 둘 중에 하는 거야.
끝이지? 있나?
없다.
예, 네. 보지 마요.
우와 우와 되게 <laughs> 상냥하게 말해준다.
보지 마요.
보지 보지 마요.
십일 사.
보지 마요.
보길래 뭐.
아, 왜 저래?
아씨, 큰일 났네.
얼굴 있어.
지난 안 된디.
야, 한 장 내면 안 돼? 아니 조그만 달무티 해야 되잖아요. 진환이가 하시는 게 나아요?
사세계 저기 있었네.
야, 뭐하냐!
아!
저 이 사람이 <laughs> 손목 잘리고 싶나?
야, 쓰지 가라.
아, 아, 나가?
아.
어.
오.
아.
나!
왜?
나.
아, 개망했네?
그럼 난 이거 끝이다.
어.
아, 나도 있다! 아, 맞네.
근데 네가 아, 자, 오늘의 농노입니다.
농나, 농나, 농나.
아, 이제 시작인.
야, 거의 농노 웃어. <laughs>
농노, 돌 한 번 찍고 오너라.
네, 네, 너!
빨리 찍고.
어, 농노 양아치 농노 등에 업히거라.
어, 야, 양치 같이 가는 빨리 가라, 해라. 아니야, 양치 안 꺼라, 양치 안 꺼라.
네가 뭔데 그러냐?
아, 예.
감사합니다. 언제 찍었대? 다시 찍어라. 못 찍었다. 아, 불쌍해. 어, 또 농노다.
그냥 섞고 옮기자, 섞, 섞고 옮기자.
그래, 그래. 옮깁시다. 아, 진짜 이거 개 같네.
이거 멀리서 찍어야 돼. 가까이 찍어야 돼.
가까이서. 멀리서 찍으면 이상해.
싸.
이래야만 했어.
자. 너무 싫다.
떠나지 마, 나를 잊어줘. 잊고 살아가줘. 엄마나 다시 한번 말해봐.
처음 들려.
조금 다쳐도 난 괜찮아. 워우워, 넌 나를 원, 원해.
어, 시끄러.
빠져. 미쳐. I got you under my skin. 어디야 어디야 지금 어디야?
이거 우리 엄마 보면 화내겠다.
여긴가?
아, 저 청소 중. 아, 그거 왜